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제 소파이 CEO가 모건스탠리 컨퍼런스에 참가했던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은 원론적인 얘기가 많았다면 이번 Credit Suisse 테크놀로지 컨퍼런스는 훨씬 더 구체적이고 주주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제에 비해서는 훨씬 더 참고할 만한 내용이 많고요. 라디오 듣듯이 들으시면 됩니다. 역시 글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요약을 할 거고요. 중요한 내용은 저의 해석을 좀 더 해드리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회사 소개를 잠깐 하면 소파이는 고소득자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고요. 주요 목표는 회원들에게 다양한 상품을 개발하고 제공함으로써 회원들과 평생 관계 구축을 하는 걸 목표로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소파이는 학자금 대출이나 재융자 그리고 주택대출 제공하고 있다고 하고요. 금융서비스 부분은 소파이 머니나 인베스트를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서 단일 주식 거래나 ETF나 암호화폐를 제공한다고 하고요. 최근에는 리비안 때문에 많이 홍보가 되었던 IPO 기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회원들에게 더 많은 더 효과적인 포괄적인 제품을 몇 년 동안 제공했고 굉장히 많은 진전을 이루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질의응답인데요. 제가 중요한 것들만 요약했고 모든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본질적으로 소파이가 굉장히 많은 성장을 하고 있지만 2025년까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여기에 대한 대답은 IPO를 거친 이후에 전반적으로 성장 전망이 크게 바뀌지 않았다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대출 사업은 향후 5년 동안 매년 약 25%씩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개인 대출이 굉장히 좋은 상태죠. 다만 학자금 쪽이 조금 지지부진했는데 이 학자금 대출이 반등하면서 앞으로도 굉장히 고성장하는 대출 사업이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갈릴레오는 놀랍게도 향후 5년 동안 연간 50%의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더 지역을 넓히는 노력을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리고 금융서비스 부분은 머니나 인베스트나 카드는 매년 약 150%의 성장을 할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합니다. 정리해보면 IPO 이후에 성장은 꾸준히 유지가 되고 있고 대출은 25%의 성장, 왜냐하면 학자금 대출이 반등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고요. 갈릴레오는 매년 50%, 그리고 금융서비스 부분은 매년 150%의 성장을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은 금리가 오르면 대출 관련 수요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지만 인플레가 오고 금리가 오른다는 걸 우리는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더 많이 오르기 전에 대출을 받고자 하는 수요가 분명히 있어서 대출이 더 활성화되고 있고 내년도 수요가 나쁘지 않다는 이야기를 역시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정도의 수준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내년에도 대출 수요는 꽤 좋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대출에 대한 내용을 하면 2021년 초에 주택대출을 시작했고요. 전체 대출 중에서는 굉장히 비중이 작으나 3분기 동안에는 약 10%로 증가했다고 하고요. 계속 더 확장할 것이라고 합니다. 다만 더 많은 수요가 있어서 파트너 뱅크를 더 많이 추가해서 더 많은 대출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갈릴레오에 대한 질문이 있는데요. 갈릴레오가 주로 직불카드 관련 서비스인데 앞으로는 신용카드 관련 서비스도 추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회원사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주요 네오뱅크, 디지털 뱅크의 90%가 회원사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다만 마르케타와 비교한다면 마르케타는 굉장히 굵직굵직한 곳들을 회원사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볼 수는 있겠으나 매출도 물론 큽니다. 그러나 갈릴레오는 굉장히 많은 회원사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거 요거 염두에 두시고요. 지난 1년 반 동안은 플랫폼을 안정화하는 데 집중했다고 하고요. 이제 성장을 위한 가속화를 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주요 수익에 대한 질문인데요. 3분기에 약 80% 정도가 대출 쪽이었다고 하고요. 정체성으로 본다면 대출 회사가 맞죠. 갈릴레오가 20%, 금융서비스 부분이 5%라고 하는데요. 다만 여기서의 포인트는 금융서비스 부분이 추가가 되고 홍보가 되고 사람들이 이용하기 시작한 게 불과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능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퍼센트를 보시고 위에 걸 다시 보신다면 애초에 대출 부분의 파이가 크기 때문에 이 25%가 굉장히 금액적으로 보면 큰 거고요. 애초에 이 소파이 금융서비스 부분은 매출이 적기 때문에 150%씩 성장을 한다고 하더라도 아마 전체 매출 비중에서는 몇 년 동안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성장폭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가 소파이의 valuation을 더 높게 줄 수 있는 건 이 성장폭이 150%씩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교차 판매인데요. 교차 판매가 활성화된다면 당연하겠지만 고객 확보 비용을 더 낮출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러 서비스가 있다는 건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진 그리고 니즈를 가진 고객들이 자연스럽게 더 적은 마케팅 비용을 가지고도 활성 사용자로 유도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신규 사용자 획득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다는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자연스럽게도 더 신규 고객 확보 비용이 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분기 결과로 보자면 2분기보다 신규 고객 확보 비용이 8% 줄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이 비중은 유지될 거라고 하고요. 몇 분기 동안 많은 마케팅 비용을 투입하지 않고도 주택 융자 사업 부분에서 꽤 의미 있는 수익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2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나왔던 내용인데요. 소파이가 버는 돈의 70%를 재투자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굉장히 고성장을 위해서 투자를 꾸준히 할 거고 앞으로도 계속한다는 건데요. 1달러를 번다면 0.7달러를 재투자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소파이가 현재 집중하고 있는 건 순이익으로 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매출 성장이 중요하고 회원들의 확보가 중요한 거고 교차 판매를 늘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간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당연하겠지만 EPS가 단기간 내에 뭔가 꽤 빠르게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만들지도 않을 거고요. 돈이 있다고 하면 오히려 회원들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한 무언가를 하겠지 EPS를 흑자로 바꾸는 걸 아마 당분간은 이 상태로 유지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게 유지가 될 거고요. 이 방법이 올바른 균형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성장하는 소파이에게는 적어도 이 방법이 맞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최근에 좀 경쟁사들도 소파이와 같이 올인원 서비스, 그러니까 하나의 앱에서 여러 가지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걸 추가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대답은 소파이는 하나하나의 서비스가 굉장히 독립적으로 훌륭한 제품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하나의 제품이 그 자체의 비즈니스로서 꽤 매력적이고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시하는 그 질문 나왔는데요. 뱅크 차터에 대한 질문입니다. 지난 작년이죠. 10월에 뱅크 차터 신청했고요. 조건부 승인 받았다는 내용이 있는데 사실은 굉장한 내용이 있진 않습니다. 다만 1년 동안 OCC와 굉장히 여러 협의를 거쳤다고 하고요. 잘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마침표를 찍은 거죠. 잘 진행이 되었다. 그리고 훌륭한 대화를 나누고 있고 낙관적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걸 봐서 이게 뭔가 안 되거나 아니면 완전히 거절 아니면 뭐 잘못된다거나 하는 느낌은 아니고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걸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고요. 낙관적이기 때문에 기다려주세요라는 느낌을 주는 인터뷰 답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굉장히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잘못되고 있진 않구나라는 걸 어느 정도 내비쳐 볼 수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더불어서 뱅크 차터가 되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예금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회사에 도움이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당한 금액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굉장히 고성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굉장히 도움될 만한 내용이 많죠, 여러분들. 이게 한 2, 3분기 컨퍼런스 내용을 합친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만 가져왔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엑기스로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이 내용 보시면 전반적으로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